연두TV입니다. 렉 걸려요. 오! 팬케이크다. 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냠냠냠. 오늘따라 렉이 왜 이렇게 걸리죠? 으이샤. 오, 됐다요. 아야. 아, 그러면 냠냠은 그만. 에이? 오! 아직도 렉이 조금씩 걸리네요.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작죠? 오, 귀여워. 방금 단체로 냠냠냠을 외쳤습니다. 10초 남았네요. 제발 렉 그만, 렉 그만. 죄송합니다. 전 유튜버라서 제가 구독자 200명이 되면 그만큼 제 친구도 200명으로 순차순 받아들이겠습니다. 제가 유튜버인 걸 아는 걸까요? 제 친구 캐릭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차라리 젤로 수영, 쿠키로 수영? 젤로 수영은 뭐고 쿠키로 수영은 뭐죠? 일단 저는 파란색. 젤로 수영은 뭘까요? 젤리가 되는 걸까요? 아니면 젤리 속에서 수영하는 걸까요? 쿠키에서 수영? 쿠키가 돼서 수영? 오, 아, 시리얼. 여기 그냥 젤리물. 저기도. 우와, 우유 저 싫어하는데. 여러분, 저는 후각이 약해, 후각이 좀 그래서 편식을 꽤 하지만 여러분들은 편식하면 안 돼요. 아직 성장기인 분들도 많으니까요. 저도 편식 안 하고 싶어요. 그런데 입에 들어가질 않네요. 저희 반 애들도 마라탕을 좋아하는데 저는 마라탕을 좋아하지 않아요. 23초 남았네요. 자, 그러면 배영을 해볼까요? 될까 모르겠네. 오이, 아이, 오이. 도는 건 되는데 배영은 안 되네요. 저 방금 제 태권도 도복이 하얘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실제로 검은 띠입니다. 우! 여러분 죄송해요. 다음에는 렉 이렇게 많이 안 걸리는 게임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우!
손님이 되세요? 뉴비 되기? 손님은 뭐고 뉴비는 뭐죠? 저는 일단 손님이 될게요. 참고 전 뉴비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미. 우와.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 뭐죠? 왜 다리가 한 개 없죠? 렉 걸린 것 같네요. 제가 차라리 낫네요. 전 제 캐릭터도 유지되고 이 모습도 나쁘지 않은데요? 우! 참고로 이 제 위에 있는 이 표시는 그룹 가입을 했을 때 나타나는 표시입니다. 뭐지? 방금 이상한 캐릭터를 봤는데요. 와, 손님들이 세상을 지배한다! 이들 얼굴이 똑같이 생기셨나? 아니네요. 살짝 다르네요. 와, 맞는 건가? 똑같은 것 같은데요? 똑같은데요? 뭐야, 뒤에도 쌍둥이 있어요! 이게 무슨 일? 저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 뭐야, 이 캐릭 그대로예요? 차라리 재설정하겠어요. 6초로 하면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슬퍼해라 행복하세요. 이거 저 꼭 해야 돼요. 꼭 해야 돼요. 오케이. 행복이죠. 제가 아무리 파란색을 좋아한다 해도 이거는 행복입니다. 슬픔 안 묻었어요. 저 사람 달려온다. 아, 행복해요. 제 안에 고양이도 행복해요. 저는 안에 얼굴이 없어서 표정은 못 바꾸네요. 드래곤들아 행복해? 오, 햇님이 따다녀. 으아, 쫓아오지 마! 여러분, 제 나이를 맞히시는 분들은 제가 친추를 해드리겠습니다. 힌트는 이상과 이하, 초과와 미만입니다. 이게 제가 하고 있는 단원에, 아니, 제 나이 단원에 있는 것이지요. 참고로 내년 아니고, 아니, 올해 아니고 작년입니다. 작년해로입니다. 저는 이번에부터 봄방학이 시작되고 봄방학이 끝나면 전 이제부터 분수의 나눗셈과 소수점의 나눗셈을 하게 됩니다. 와, 힌트 너무 많이 줬다. 너무 쉽죠?
그렇다고 댓글로 틀렸다고 싸우지 말아주세요. 댓글도 얼마 없을 테지만. 베이글 갖기 빠른 죽음? 베이글, 베이글, 베이글. 빠른 죽음은 뭔가요? 아무나 빠른 죽음 해보세요. 이 사람 뭐죠? 왜 저한테 달라붙죠? 베이글 냠냠냠. 설마 먹는 소리가 칼을 휘두르는, 아, 던지는 거군요. 오! 아, 오늘따라 렉이 왜 이렇게 걸리죠? 으, 아, 으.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빨리 나갔다 들어올게요. 오! 자, 들어와 줬습니다. 어, 신기하게 똑같은 서버예요. 와우! 다음 라운드까지 1초 0. 해커가 되세요. 관리자 되기. 관리자죠. 가운데 서면 날아갈 텐데요. 근데 왜 또 이렇게 렉이 걸리죠? 이제 안 걸리는 건가요? 아, 렉이 아직도 조금씩 걸리네요. 관리자, 잠만요. 어이. 저 옷 멋진데요. 이거 계속되는 건가요? 계속되면 좋을 것 같은데. 다들 어디 가요? 어디 가요? 가면 위험해요. 전 내려가겠습니다. 아니지, 구독자들을 위해 올라! 이 망치 멋진데요? 이걸로 사람들 때리면 죽을까요? 궁금증 해결 하기 위해 나중에 다음 판에 사람들 들어오면 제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오, 많이 왔어요. 제가 이번에 이런 거 해봤는데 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이 한 유튜브를 봤는데, 와, 타락한 사자 뭐죠? 거의 다 와갑니다. 설마, 에헤이, 이거 참. 아, 짜증. 어떻게 죽는 건가요? 오, 튕깁니다. 오, 트램폴린 하이. 또 튕기는데요? 어이씨야. 안 돼, 내 옷이. 하지만 팩토리 장착, 발카리에, 둘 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 여기 할게요. 아니다, 한 명쯤 있어야지. 오, 있네요. 예, 이게 뭐야? 이상한 게 씌워졌어요, 여러분. 왠지 이거 저주 아니에요? 이건 뭐죠? 오, 1100 로벅스라니요. 800 로벅스? 전 선물이 아무것도 없네요.
여러분은 이런 말하기 늦었지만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어요? 저는 뭐 집에서 게임하고 그게 다였어요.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았어요. 아, 그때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야 했는데 제 채널을 까먹어버렸지 뭐예요. 으이. 그 와중에 이거 이쁘네. 잠깐만. 이거 디지컷 서커스의 마지막 엔딩에 나오는 그 광경 아닌가요? 어? 으쌰. 제 동생은 지금 밖에서 친구랑 게임하고 있어요. 어? 모래 먹기 똥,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거는 아니죠. 뭐래요? 먹으면 막 책이 변하나? 몸색이? 변했어! 내 말 맞았어! 어떡해 이거. 그 와중에 맛있네. 아작아작. 뭐야? 누구 죽는 소리가. 맛있는데요? 피도 안 달고. 드래곤아, 너도 먹어볼래? 한입 냠. 왜? 아, 드래곤이니. 그 와중에 맛있네. 이 해머는 말이야, 아주 아주 중요한 영웅 이름이 뭐였지? 으이, 몰라. 이 머리 깨버려. 내 TV 깨버려. 이, 왜 이상한 데 때리지? 누구세요? 전 사람을 때리고 싶지 않아요. 참고로 이것을 아까 많이 해봤는데 안 죽는다. 아깝네요. 5, 4, 3, 2, 1, 끝! 자, 갑니다. 0이 있지만 친구가 많아요. 0 있지만 친구가 없어요. 전 이미 친구 없어요. 여러분이 제 유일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실제로 전 반에서 친구가 없답니다. 뭐죠, 이것은? 외롭네요. 아, 그 댓글로 맞추는 제 나이 퀴즈도 힌트 한 개 더 드릴게요. 저 사춘기예요. 여기 안에 안경이 생겼어요. 방금 우는 얼굴이 보였는, 어?
전 너무 슬프네요. 이거 입, 렉 걸렸다. 으이샤. 이럴 땐 여기 로블록스 마크를 클릭하고 내려드리면 됩니다. 이번 판 끝나면 한번 죽어야 되겠네요. 자, 그럼 죽습니다. 리스폰. 아, 빨리 빨리 해야 돼요. 빨리요. 개가 되세요. 물고기가 되세요. 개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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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왈왈 개. 다들 물고기 되실 거예요? 오, 한 명. 과연, 아, 이게였어요? 안 돼! 우파루파? 우파루파? 움파, 뚱파, 뚱파, 디뚜. I am a best thing on you. 움파, 뚱파, 뚱파, 디뚜. I am a best thing on you. 가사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이 꽃게랑 저랑, 제가 아는 노래입니다. 될까요? 예, 역시 안 됩니다. 야, 집게 한쪽 왜 이렇게 작죠? 야, 내가 개가 되다니. 난 왈왈 개인 줄 알았는데. 뭐야? 왜, 아까 내 말이 아니었나요? 이거는 어차피 이 라운드 끝나면 다시 사라지는데요. 포인트 손해봤습니다. 호이! 네, 변신했습니다. 아, 여기 옆에 보시면 포인트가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포인트로 아이템을 살 수 있어요. 이것도 물론 산 거고요. 뱀파이어가 되세요? 늑대인간이 되세요? 전 뱀파이어 편입니다. 늑대인간, 강아지는 좋아하지만 늑대인간은 안 좋아해요. 무슨 원리죠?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막말하는 거예요. 으아, 어지러워. 아까 못 췄던 춤을 여기서 추겠습니다. 오이, 아이, 안 돼! 잠깐만요. 얼굴이 이게 무슨 망신이야, 이게. 이게 무슨 망신이야. 저 벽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 얼굴이 무슨 이거 사라지겠죠? 제가 알기로는 사라지기는 하는데. 아니, 안 기뻐.
이거로 하면 되나? 여기 사라지네요. 이거 할 때, 이것 때문에 제가 이거 1인칭 하는 게 어렵거든요. 이제 4초나 남았어? 아, 나 벽 보고 다닐래. 제가 말한 건 이런 뱀파이어가 아니라 저작권 때 아닌가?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뱀파이어가 따로 있어요, 만화에. 뭐야? 설마 남아있어요? 이런 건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빨리요, 빨리 살아나세요, 빨리 살아나세요. 취했어요. 우이. 천국에 가라, 지옥에 가라. 이건 천국. 천국 가면 좋아요. 저기요, 거기 지옥인데요. 아, 역시. 이 곰인형 안고 있는 분은 뭐요? 뱀파이어랑 늑대인간은 적대관계인데 같이 천국으로 승천한다고요? 자, 그건 저도 승천 고고싱! 왜 안 가? 아, 네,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 저 이렇게 열심히 촬영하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 구독자 1000명이라도 달성하면 이제 수익 나와서 로벅스 바로 현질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유튜버들처럼 저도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해서 막 로벅스 산 거 보여드리고 그럴게요. 엄마도 제 용돈으로 건 허락하시거든요. 자, 이제 곧 천장 나옵니다. 으악! 머리 박혔다. 으아. 이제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유유히 떨어지는 겁니다. 아! 뱀파이어는 나와도 되지 않나요? 네? 살려줘. 안 돼! 으악. 으이샤. 아까는 3번 튕기지 않았나요? 케첩은 마셔, 흑먹, 케첩은 그래도 먹을 수 있잖아요. 예, 제작자님. 여기 곰인형이 아니라 카피바라였네요. 카피바라를 좋아하시나 보네. 케첩은 먹을 수 있잖아요. 케첩이 어딨죠? 아, 여기. 이거 피 아니에요? 제가 더 피같이 만들어드리죠. 위, 위, 그림 그리기. 위, 위야야야, 우와, 피가 묻는다. 피가 묻는다. 우와, 아이고.
잔인한 건 어린이 시청자들한테는 안 좋으니까. 근데 여러분, 케첩이 그렇게나 맛있나요? 저는 TV 고장났는데. 아, 까먹고 맛있던 것 같은데. 아, 지지직거리네. 근데 저 실제로 피 빨아먹은 적 있는데. 물론 제 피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 배어서 피난 적 있는데 그때 그것을 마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 피 아니에요. 20분이 다 돼가네요, 이거 영상. 이 정도면 좋아요 엄청 나오겠지? 다음 라운드까지. 이제 그만 마셔도 됩니다. 카피바라 아직도 안고 계시네요. 이분은 팔을 어떻게 쓰시는 거죠? 사탕? 무제한이랑 무한이랑 똑같지 않나요? 전 사탕으로 하겠습니다. 이뭐야, 사탕이 더 좋다고! Wow. Wow. Oh my god. It's so good. Oh my god. It's so candy. A candy. Candy. I love you, candy. 밖에 있는 이 익숙한 사람은 설마 음식점에 있는 사람? 죄송해요. 저 저번에 편의점 음식 훔쳐먹었어요. 물론 게임상으로요. 전 도둑질 안 해요. 에이, 아싸라비오, 호이, 호이. 쭉, 쭉. 호이샤, 호이샤, 샤, 호이샤. 이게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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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죽인 거 아니에요! 아, 그 와중에 사탕 맛있다. 사탕 아직도 내려나? 오, 아직도 내려요? 우와, 대박. 역시 무한 사탕.
The room is quiet. I don't stop trying to see your eyes.
여기에 당고 먹기, 당고가 되세요? 먹는 거, 당고는 뭐고 단 거는 뭐죠? 사탕이 저 따라다녀요.
See your eyes flicker
당고가 당락인가요?
as I stare at the sky.
아, 이 쪼꼬미들 먹지를 못하겠는데?
정말 사람들이 단골로. 보는 앞에서 먹어버리기? 보는 앞에서 먹어버리기? 정말 이거 횟수 줄어드네? 설마 이거 다 먹으면 끝인가요? 한 개 더 내놔! 한 개 더 내놔! 한 개 더 내놔! 더 먹을 거야! 으쌰! 누가 다 먹었어? 내 TV는 배터리만 먹는다고! 냠. 방금 못 본 걸 해주세요. 저는 배터리만 먹어요. 위. 8초 남았네요. 아, 그 와중에 아까부터 계속 햄스터가 내 사탕을 막고 있는데 괜찮니, 햄스터야? 기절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흐릿한 거였나? 안 돼, 내려간다! 내 단고. 뭐야, 이 사람 왜 또 죽었어? 이번 죽는 거 없었는데? 아, 힘들어. 아, 화재를 먹는다. 얼음 먹기? 화재는 이거 둘 다 안 좋은 거거든요? 화재는 먹으면 불타고, 이거는 얼음은 먹으면 얼거든요. 저는 그냥 멋으로 다니는 화재를 들고 다니겠습니다, 그냥. 오, 역시 화재 뜨겁군요. 화재는 이거 먹는 순간, 네, 이렇게 불타는 겁니다. 전 그래서 그냥 장식용으로 들고 다니겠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옵니다, 이건 또. 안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처참하게 떠나가고 있는데요. 케첩이나 먹겠습니다. 아, 사탕 그만! 야, 그만. 쫓아와. 그만, 제발 스톱. 스펠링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스톱! Stop candy.
All the time in my head.
Stop candy food.
The room is quiet. I don't stop trying to see your eyes.
고양이 내기 개가 되세요? 이거 좀 고민되는데요. 여러분은 고양이가 좋으세요? 강아지가 좋으세요? 전 둘 다 좋으니까 이렇게 하다가 걸린 거에 하겠습니다. 우이, 강아지가 됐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바견. 시바견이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아, 너무 귀여워. 이 순간에 영상에 담을 수 있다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앤데. 그거 아세요? 강아지는 케첩을 먹습니다. 야미. 머리에 드는 화재는 어떡하죠? 안 먹으면 됩니다. 네, 이지. 화재는 넣어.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물건이 공중에 떠있습니다. 사탕비 그만, 나 머리 아파. 이거 계속 렉이 걸리네요. 계속 움직여야겠습니다. 근데 고양이가 왜 이렇게 크죠? 원래 이렇게 큰가요? 안 돼! 자, 이 판만 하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저는 타코비. 아, 이거 이렇게 가운데 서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것까지 하고 제가 가운데 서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번엔 타코. 그만. 이 두 분 보이시죠? 실제로 지금 밖에 나가 있을 거예요. 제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타코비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아까는 캔디비, 이건 타코비. 아우, 먹어, 먹어, 먹어. 여기 담가서 먹어. 저기 뒤에 밖에서 나오시는 분들 보이시죠? 똑같은 분. 입모양과 옷 속에 이상한 글씨 있는 거 빼고는 바지도 조금 다르군요. 하지만 그것 빼고는 똑같습니다. 정체불명의 똑같은 사람. 이건 무슨 일일까요? 네? 아시는 분 댓글 고고싱! 오. 자, 이제 가운데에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가운데에 있어볼게요. 안 돼. 이거 30분 넘어가면 안 돼요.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다운로드.
누군가 저에게 친추를 보내었군요. 저 사람은 왜 울부짖고 있죠? 아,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아, 내려갑니다. 이 파란색 줄을 따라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엔 누가 자꾸 튀김하는데요. 저기요? 으아, 깍. 네, 이렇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